마약 청정국이라고 불리던 우리나라의 마약류 중독자 수가 최소 백만 명이 넘는다는 추산값이 나왔습니다. 특히 신종마약이 밀반입되면서 젊은 세대의 비대면 암거래가 심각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이러한 마약류 중독 문제는 우리나라만의 상황은 아니라고 합니다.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모든 궁금한 이야기, 오늘도 글로벌 Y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이른바 좀비 마약으로 불리는 펜타닐 유입 등을 이유로 캐나다와 멕시코, 중국에 추가 관세를 부과해 논란이 됐죠. 수십 년간 시행된 강력한 정책에도 불구하고 최근 펜타닐로 인한 중독과 사망 사례가 급증하면서 미국 사회는 더욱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정부와 시민사회는 이를 타개하기 위해 어떤 해법을 찾고 있을까요? 필라델피아에서 조인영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기이한 모습으로 거리를 떠도는 사람들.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하고 쓰러지거나 벽에 몸을 기댄 채 비틀거립니다. 초점을 잃은 눈빛과 휘청거리는 걸음걸이는 영화 속 좀비를 연상케 합니다. 모두 마약에 중독된 사람들입니다.
마약이 너무 쉽게 또 젊은 층에게 투여가 됩니다. 특히 반문화 속에서 투여가 되고 움직이게 되는데 너무 흔하게 사회에 어둡게 깔려있는 게 마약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심각한 사회 문제로 꼽히는 마약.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하고 강력한 단속을 펼쳐왔지만 오십 년 넘는 세월이 흐른 지금까지 이 전쟁은 끝날 기미를 보이지 않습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미국에서 십이 세 이상 인구의 절반이 한 번 이상 불법 약물을 투약한 경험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불법 약물 중에서도 가장 문제가 되는 건 펜타닐. 치사량이 이 밀리그램에 불과해 적은 양으로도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미국 질병통제센터 씨디씨에 따르면 펜타닐이 포함된 혼합 약물 투입으로 하루 평균 이백 명 이상이 목숨을 잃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two thousand twenty-five, the most drastic problem in our community is substance abuse, meaning heroin, which is also cut with fentanyl.
전문가들은 단속과 처벌만으로는 마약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지적합니다. 마약 중독자들이 처벌을 피해 숨어 지내다 사회에서 고립될 경우 결국 다시 마약에 의존하는 악순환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A lot of patients that do come in and they are able to complete the program, uh, but there's definitely a lot of patients who do come back. Um, and it's a challenge when you are suffering alone.
미국 정부와 시민단체들은 마약 중독을 범죄가 아닌 질환으로 인식하고 치료와 재활을 통해 중독자들이 사회에 복귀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을 새로운 해결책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필라델피아시는 마약 유통과 밀매에 대해서는 강력한 법적 조치를 취하면서도 마약 투약자들에 대해서는 형사처벌 대신 재활 프로그램 참여를 명령하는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Um, so we first is just don't use, um, and find other ways to cope with the stress and the, the challenges that you face in life. Um, our big focus is community, uh, whether it be the church, whether it be the people that you directly hang out with, your neighbors, um, in your family. It's being open to the conversation.
부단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마약 중독의 그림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미국. 길고 긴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선 사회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미국 필라델피아에서 와이티엔 월드 조인영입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자국 내 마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마약 유통 경로로 추정되는 국가에 관세를 부과하는 정책을 시행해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멕시코와 함께 중미 과테말라는 수십 년째 남미에서 미국으로 향하는 주요 마약 유통 경로로 알려져 있는데요. 정치와 자본 권력이 얽혀 마약 조직을 비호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마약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쉽지 않은 모양새입니다. 보도에 김성우 리포터입니다.
과테말라의 중심인 대통령궁 앞 중앙공원. 대낮부터 약에 취한 중독자들이 이곳저곳에 쓰러져 있습니다. 과테말라 경찰 마약단속국이 검문 검색을 하기도 하지만 효과는 그때뿐. 나날이 증가하는 마약 중독자들은 속수무책 방치되고 있습니다.
Así evitaría también la delincuencia, la drogadicción, el alcoholismo. Pero aquí, mira usted, no hay nada de eso. Se está perdiendo lo que es la tacita de plata aquí en Guatemala.
과테말라는 멕시코와 함께 남미에서 미국으로 향하는 마약 유통의 주요 경유지로 꼽힙니다. 특히 천구백육십 년부터 삼십육 년간 내전이 이어지면서 군이 마약 유통에 개입했고 마약 조직 흑역사가 시작됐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 미국 내 마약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면서 막대한 자금력을 갖춘 마약 조직이 정치인과 고위 공무원, 기업가 등을 포섭해 세력을 확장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Bajo el control absoluto del ejército en la guerra. Permitía la movilización de la droga por el país sin ningún problema. Aquí es reconocido incluso algunos de los primeros militares que estuvieron implicados. Una empresa sana, pues me meto al trasiego de droga. En el campo hay comunidades enteras que protegen a los narcotraficantes, en fin, todas esas cosas que ya sabemos que existen.
이런 상황에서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내 마약 문제 해법 중 하나로 멕시코에 대한 관세 부과 카드를 꺼내들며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과테말라 당국은 미국의 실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마약 단속에만 전념하는 상황입니다.
Muy buenos resultados a favor de eh, la institución y de toda la población guatemalteca. ¿Por qué? Porque se incautaron más de diecisiete toneladas de esta droga, toneladas de cocaína. No solo es la incautación de droga, es la detención de personas eh, con orden de aprehensión con fines de extradición por temas relacionados a narcotráfico. Hubieron treinta y tres capturas el año pasado.
전문가들은 과테말라 정부가 마약 예방 교육에는 손을 놓고 있다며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특히 학교 정규 과정에 마약 예방 교육을 포함하는 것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Se cree que haciendo una ley todo va a funcionar bien. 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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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o no es así. Yo creo que la ruta está en un proceso más estratégico de largo plazo, en donde la educación debe jugar un papel muy importante en esto. Trasiega una droga que consumen los ciudadanos de Estados Unidos, pero a nosotros nos deja una cantidad de problemas acá, aparte del consumo.
과테말라가 마약 유통 경유지라는 오명을 벗고 마약 중독 문제를 해결하는 묘수를 찾을 수 있을지 세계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과테말라에서 와이티엔 월드 김성호입니다.
아시아에서 처음으로 의료용 대마를 합법화한 태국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마를 마약류에서 제외하고 가정재배까지 허용했습니다. 하지만 법률 규제가 모호한 상황에서 향락을 위한 대마 남용의 문제가 발생하면서 비판이 계속돼 왔는데요. 재작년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대마 합법화를 둘러싼 정책이 혼선을 빚고 있습니다. 김기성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방콕 시내거리 상점가입니다. 초록색 ip사귀가 그려진 간판들이 눈에 띕니다. 식료품부터 생필품까지 일반 도소매들과 크게 다를 게 없어 보이지만 사실 대마 성분이 들어간 물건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ที่นี่ก็จะขายขายดอกกัญชาครับ แล้วก็จะมีเสื้อผ้ามีหมวก มีเสื้อครับผม แล้วก็มีน้ำครับ เป็นน้ำ ซี บี ดี มีกระท่อมด้วยครับ
지난 이천이십이 년 태국이 대마초를 합법화한 뒤로 대마초 식당과 약국, 카페 등 대마초 판매점이 우후죽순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태국 전역의 대마초 약국은 만 천이백 곳 이상으로 추정될 정도.
의료용 대마초에 대한 접근성이 높아진 것을 보여주는데 이에 따라 일반 오락성 대마를 즐기는 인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ทำเป็นน้ำผลไม้นะครับที่ผมใช้นะครับ ดื่มกินแล้วก็มีผลดีต่อร่างกายนะครับ ทำให้การขับถ่ายนั้นดีขึ้นนะครับ
คลองเตยก็ยังมีเรื่องของปัญหายาเสพติด สามสิบเปอร์เซ็นต์ ที่ยังติดยาเสพติด แล้วก็อีก ยี่สิบเปอร์เซ็นต์ ก็ยังต้องดื่มน้ำใบกัญชานะคะ
대마초 중독 문제 등 부작용이 속출하자 지난해 세타 타위신 총리는 대마 합법화를 뒤엎는 규제 법안을 내놨습니다. 대마를 마약류로 재지정하고 의료용 사용만 제한적으로 허용하겠다는 겁니다. 대마초 재배와 판매, 수출입에 엄격한 기준을 두고 이를 따르지 않으면 막대한 징역형이나 벌금에 처한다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대마 정책에 대해 현지 시민들은 대체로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한 설문조사에선 전체 응답자의 칠십오 퍼센트가 의료용에 한해 대마초의 제한적 사용을 지지했으며 십구 퍼센트는 대마초 사용을 뒷받침하는 어떠한 정책도 시행해서는 안 된다고 답했습니다.
ในเรื่องของการใช้กัญชาผมไม่เห็นด้วยกับการใช้กัญชา เพราะในปัจจุบันมีเด็กจำนวนมากเสพติดกัญชา และทำให้สุขภาพของเด็กเหล่านี้เนี่ยเสียตั้งแต่ยังเด็ก และผู้ใหญ่หลายคนก็มีสุขภาพที่เสียจากกัญชาด้วยเช่นกัน
대마 남용이 사회적 문제가 되면서 뒤늦은 대책 마련에 나선 태국 정부. 하지만 최근 마약 성분이 함유된 불법 전자담배, 일명 좀비 담배까지 확산하는 등 대마를 뛰어넘는 신종 마약 문제까지 등장하면서 당분간 태국에서 마약류와의 전쟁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태국 방콕에서 와이티엔 월드 김기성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마약 중독으로 인한 폐해는 이제 특정 국가나 지역의 문제가 아닌 전 세계적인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더는 마약 청정 지역이 아니게 된 우리나라에서도 마약 문제에 대한 다양한 해법을 모색해야 하는 시점인데요. 한국마약퇴치운동본부 비상임이사인 박진실 변호사와 함께 국내 마약 문제의 현황과 처벌, 치료 등에 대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최근에 국내 마약 범죄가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은 아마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현재 상황이 어떻습니까?
이전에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를 합쳐서 한 육십 퍼센트가 정도 됐는데 지금은 이십, 삼십 대를 합쳐서 오십 퍼센트를 훨씬 넘어서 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 거죠. 늘어나는 이유는 경제적으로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도박빚을 뭐 갚아야 된다거나 또는 취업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거나 취업이 쉽게 되지 않는다거나 뭐 이런 상황에 빠지다 보니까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어, 고액 알바 이런 거에 유혹에 빠지는 거예요. 결국은 일을 시작하게 되고 검거돼서 처벌까지 받게 되는데, 실제로 이렇게 처벌까지 받게 될 때는 본인들은 그렇게 처벌 수위가 센지를 몰라요. 미래에 이렇게 산업 인력들이기도 하고, 그런데 한참 사회에서 일해야 되는 이런 인력들이 마약사범으로 검거돼서 처벌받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서 지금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한 것이죠.
국내 마약류와 관련된 처벌은 어떻습니까?
언론을 통해서 집행유예를 받고 이러니까 우리나라는 마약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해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예, 우리나라가 처벌이 그렇게 약한 것은 아니에요. 우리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상 단순 투약만 한다 하더라도 십 년 이하의 징역 이런 식으로 규제가 되고 있고, 특히나 이제 판매를 좀 많이 했다거나 밀반입을 많이 한 양이 좀 다량이거나 뭐 영업을 뭐 영업을 위해서 했다거나 이렇게 됐을 때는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로 어 굉장히 또 형량이 또 높게 또 책정이 돼 있습니다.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투약을 해서 마약 판매 사범으로까지 넘어가는 사람도 있지만, 단순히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마약 배달을 한다거나 소위 말하는 던지기 사범으로 드라퍼로 전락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자신은 그게 마약 판매 범죄에 가담한다는 걸 전혀 알지 못해요. 그런데 처벌받을 때는 마약을 숨겨놓는 행위 자체가 판매 사범이 돼서 형량이 굉장히 높거든요. 형량이 이렇게 높은지 알았다면 이런 범죄를 하지 않았을 것이다. 뒤늦게 안다는 것이죠. 단순 투약자, 그다음에 이제 공급자, 더 이렇게 최상위층의 공급자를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진짜 총책들을 잡지 못하면 우리 국내에 들어오는 물건들도 많아지고 국내에 뿌려지는 물건들이 많아지고 이렇게 많은 물건들이 오히려 새로운 소비자를 창출할 수도 있단 말이죠.
미국에서 이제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하면서 이제 우리나라 쪽으로 많이들 들어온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실제로 어떻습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수요가 점점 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많이 또 유입도 되고 있어요. 지금 글로벌화 됐기 때문에 사람의 이동은 결국 마약의 이동과 똑같다고 보면 되는 거죠. 사람이 몸에 이렇게 지니고 들어오거나 기내 캐리어에 넣어서 오거나 이럴 때 정말로 돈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 결국 마약은 통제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이렇게 세계적으로 사람이 도는 것처럼 똑같이 계속 더 많은 것들이 유입되고, 그래서 소비를 감소시키는 것도 중요하고 공급을 차단시키는 것도 중요하고, 이게 두 개가 같이 움직여야 되는 거죠.
우리나라 예방 시스템과 치료 시스템 어떻게 잘 되어 있습니까?
어, 예방과 치료 시스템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현실적으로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불만들이 현장에서는 굉장히 많았습니다. 실제로 병원을 가고 싶어도 어, 갈 수 없는 이런 현장들이 많아서 중독자 가족들은 굉장히 안타까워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불만의 소리들이 그나마 조금 반영이 돼서 작년부터 치료보호병원을 새로 이렇게 지정을 하고 국가가 예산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것으로 좀 바뀌어가고 있어요. 이게 몇 년 정도 쌓이다 보면 어느 정도 우리나라도 치료를 충분히 해낼 수 있는 이런 병, 그 나라가 되고 있는 게 아닌가 하고 이렇게 반추해 볼 수 있겠지만 지금으로서는 과도기에 있다고 보입니다.
마약 범죄와 관련해서 꼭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실까요?
수사기관에 발각되기 전에는 별로 문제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발각이 되고 나면 치료를 받도록 유도하면 그 어떤 때보다 치료 효과가 큽니다. 치료를 받고 사회 내에서 재활을 할 수 있도록 연계해 준다면 이게 가장 좋은 그 프로그램이거든요. 근데 여지껏 그런 게 제대로 마련돼 있지도 않았어요. 나이가 어릴수록 그리고 중독이 됐을 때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치료를 받는 게 굉장히 효과적이거든요. 마약도 언제든지 상담할 수 있는 일삼사이 프로그램이 생겼습니다. 일삼사이에 전화하면 우리 가족의 문제든지 또는 궁금한 마약과 관련된 내용들은 언제든지 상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마약 중독에 시달리고 있을 때 어, 재활센터라고 생겼습니다. 함께 한걸음 센터라고 거기는 가족들이 상담하는 프로그램도 있고요. 언제든지 찾아갔을 때 충분히 상담을 받을 수 있고 더 우리나라가 심각해지기 전에 골든타임을 정말 어, 놓치지 않고 예방교육이 이루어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기차를 타고 약 두 시간을 달려 도착한 곳. 프랑스 남서부에 자리한 도시 앙굴렘입니다. 인구 사만 명의 소도시지만 매년 수많은 전 세계 방문객이 이곳을 찾습니다. 바로 만화 때문입니다. 만화의 도시라는 명성답게 기차역 안팎에서는 다양한 캐릭터가 방문객을 반깁니다.
Nous sommes venus de la Bulgarie pour le festival de la B D, spécialement pour nous, pour voir l'ambiance euh, à Angoulême et dans tout le monde de la B D.
앙굴렘은 지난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해마다 일월 말이 되면 국제만화 페스티벌을 개최해 왔는데요. 올해는 어떤 작품들이 관람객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특별히 공상과학을 주제로 한 전시가 마련됐다고 합니다. 입구에 들어서자 마치 우주 비행선에 탄 듯한 분위기가 연출되고 왓치맨부터 아쿠아 블루까지. 공상과학이 주제인 만큼 영화의 원작이나 모티브가 된 다양한 만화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에겐 영화로 익숙한 설국열차의 원작 만화도 보이네요.
Alors bah, l'expo elle est historique, c'est la première fois qu'il y a une aussi euh, grande exposition B D et science-fiction. Euh, on a réuni trois cents, euh, plus de trois cents planches de bande dessinée, cent cinquante euh, artistes.
아이들은 만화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캐릭터와 보드게임을 하고 직접 삽화를 따라 그리며 창의력을 키웁니다.
Donc c'est vraiment un festival majeur. Si tu aimes la B D, tu sais que c'est à Angoulême. Donc Angoulême est connu que grâce à la, au festival, hein, et à la bande dessinée. Hein. C'est connu, il y a tout un parcours pour les murs peints. Et donc vous pouvez euh, voir vos séries préférées qui ont été peintes sur les murs d'Angoulême. Donc ça fait partie un peu du parcours, hein, d'Angoulême.
앙굴렘 여행의 필수 요소, 도심 구석구석에 숨은 벽화를 찾아 나섰습니다. 여기가 그 벽화 쭉 볼 수 있는 곳이래요. 빨간색으로 이렇게 점이 찍어져 있는. 지도를 따라가다 보니 자판기에도 외벽에도 만화 속 장면들이 한 컷 한 컷 스며 있습니다. 만화와 현실의 경계를 허무는 네 컷의 만화부터 만화가의 작업실을 옮겨놓은 듯한 다채로운 벽화까지 하나하나 살펴보기에 시간이 부족할 정도로 아기자기하네요. 앙굴렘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도시 전체가 만화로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현실이 만화가 되고 만화가 현실이 되는 도시. 앙굴렘에서 방문객들은 또 다른 만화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글로벌Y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